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도희님이 구매하신 우편비 포함해서 8,000원어치 봉투 소개를 해볼 건데요. 개별 구매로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어요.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렇게 빈티지 옐로우 한 세트, 그리고 빈티지 꽃 한 세트. 요거는 또아님 인스랑 뭐 빈티지 이런 종류로 해서 그 2,000원어치 인스 믹스 램봉으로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이렇게 또아님 인스는 요거랑 여기 하나 더 넣어드렸고요. 거의 이렇게 빈티지 위주로 넣어드렸어요. 띠인스도 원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한 3장 정도 넣어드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하신 물품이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저의 사랑이 담긴 <laughs> 쿠폰입니다. 이렇게 쿠폰도 한 세트 드리고, 그리고 또 어떤 걸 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빈티지를 이번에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요거 기종 루비도 한 세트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요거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선물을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짠! 이렇게 있고요. 쿠폰을 안에다가 넣으면 더 선물인 것 같겠죠? 여기다가 넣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도희님 물품도 소개가 끝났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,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.